뭘 해결해드릴까요? 용감한 자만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
전방에 로봇 유닛이 탐지되지 않습니다.
따르겠습니다.
광자포를 소환할 때인 것 같습니다.
저의 기술은 그대의 것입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우리는 하나입니다. 그리하겠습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길이 열렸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용감한 자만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 따르겠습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용감한 자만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 따르겠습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차원 장인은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용감한 자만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라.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전진하기 전에 로봇 유닛을 더 되찾아야 합니다.
뭘 해결해드릴까요? 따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말씀해 보십시오. 이동합니다.
전장 상황 검색 중. 명령 수행합니다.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라.
뭐라고요? 출동이다. 문제 없습니다. 출발! 바로 실시!
말씀하십시오, 신관이시여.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따르겠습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당신이 날 배신할 줄이야. 정말 타락하고 말았군, 형제여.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따르겠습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라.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따르겠습니다.
변신 시스템 작동 준비.
잘 들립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승리한다. 죽음은 피할 수 없는 법.
알겠습니다. 진입 중. 과감하게. 마음에 드는군. 물론입니다. 좋습니다. 바로 이거야. 문제 없습니다. 바로 이거야. 지상이든 공중이든 다 좋습니다.
길이 열렸습니다. 그리하겠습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전투를 위해 태어났다. 진입 중. 과감하게.
뭘 해결해드릴까요? 우리는 하나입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라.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따르겠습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라. 그리하겠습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리하겠...
정말 끈질긴 놈이군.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그냥 죽어라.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적과의 교전을 시작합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라. 따르겠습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라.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접속 중입니다. 따르겠습니다. 뭘 해결해드릴까요? 그리하겠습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어째서 그런 짓을 한 거지? 날 시험하는군, 형제여. 참는데도 한계가 있는 법.
용감한 자만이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그리하겠습니다.
뭐라고요? 필수! 장난 아닙니다.
방법을 찾아낼 것입니다. 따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라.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시작합니다.
우리는 모두 기사단입니다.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용감한 자만 진보를 이뤄낼 수 있습니다. 그리하겠습니다. 접속 중입니다. 샤날라 알라이 델라. 우리는 하나입니다. 따르겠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드시 아이어를 되찾겠습니다. 우리는 하나입니다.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정말 끈질긴 놈이군.
목적이 우리를 인도합니다.
동력이 공급되지 않는 지역입니다.
이번 끝은 곧 다시 올 날이 올 것이다.